어, 날씨가 뭔가 흐린 게 비가 올 것 같은데 또 비하면 또 생각나는 선수가 있지 않나요? 안 그래도 저기 준피티드 레이싱 팀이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, 브레이킹과 비의 황제 황진우 선수잖아요. 아직까지 황진우 선수의 저력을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요.
네, 좀 타이어에 이제 좀 맞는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데 아직까지 맞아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지금 상황은 고전하고 있습니다. 예.
좀 작년보다 어, 공격적인 모습이 덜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팀 내에서 저희가 모르는 어떤 전략이라던가 오더가 있는 걸까요?
안정적인 주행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 내구에 대한 전략이 아직까지는 맞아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차츰 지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하반기에는 좀 더 어, 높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팀에서나 개인적으로 목표하는 바가 있을까요?
포디엄에 서는 거를 세워야 될 것 같고 타이어 성능도 더 올라오고 어 이제 기후 변화가 좀 바뀌고 하다 보면 그 분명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황진우 선수와 준피티드 레이싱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그럼 지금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듣는 이야기 다음에 또 이어집니다. 하나, 둘, 랩, 랩.